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어, 저 겁나게요.
그리고 일로 와, 일로 와 그러면 막 짖어요.
어? 어떻게 할 거야?
안 온다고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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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안 돼, 안 돼. 어머, 미안, 미안. 아, 엄마 미안. 너 이거 다 먹으면 설사해. 안 돼. 그만 먹어. 어. 먹고 싶어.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.
어떡해, 어떻게 앉았어, 앉았어.
너 이거 다 먹으면 설사해.
털 바뀌는 거 봐, 이제.
설사해서 좋으니까 주시오.
<laughs>
달라고 쳐다본다.
여보게 어머니.
옥상에선 설사해도 되는데 2층에서 설사하면 똥 치우기 힘들어, 세븐아.
줘봐.
안돼.
응, 아빠한테 넘어갔다. 어어어.
앉아.
아, 근데 진짜 확실히 대형견이라 그런지 금방금방 큰다.
앉아.
오, 아빠 말 잘 듣네?
앉아. 앉아.
기다려야지.
손. 손.
손.
아니, 이쪽 손. 아니, 이쪽 손.
오른손, 오른손. 응.
오, 말 잘 듣네.
오, 하이파이브도 해?
손이나 하이파이브나.
하이파이브 하고 이러고 있으면 여기다 하고요. 이렇게 하면 손이에요. 다 해요.
아,
아,
똑같아요. 응.
다 먹었어, 벌써.
아. 손.
살살, 살살, 살살.
손. 손.
아, 급해 죽겠는데.
어느 손 줄 거야?
<laughs> 급해 죽겠는데.
빨리 주세요, 빨리 주세요 이러네.
먹을 빨리 주시오.
<laughs>
손 줬지? 이제 줘야지.
다 먹어라.
애들도 이제 성격이 다 틀리죠. 얘는 짖지도 않고.
달라요. 희한하게 진짜 7마리가 다 틀려요.
어,
생긴 것도 조금씩 다 다르고 털 색깔도 조금씩 다 다르고 이쁜 짓 하는 것도 달라요.
어,
개인기도 달라요.
아, 신기하다.
응.
그래서 우리 여기 맨날 지나갈 때마다 여기 보면은 맨날 여기 밑에 있다가 와 이러면은 와와와 막 짖더라고요.
그 아는 사람이 그냥 지나갈 때 짖는 거예요. 모르는 사람 지나갈 땐 안 짖어요.
아,
아, 그럼 수컷이 예전에 여기 공사하기 전에 막 크게 한 명이 막 짖는 애는 걔가 일부러, 큰 애가 일부러 짖는 거네? 아니까?
황 짖는 건 오순이 지지배요.
화내는 거고요. 그거는 그럼 덕구인데
얼굴 큰 애 하나.
아니 근데 우리는 옛날에 여기 이사 왔을 때 여기 지나다닐 때 여기 밑에서 보면 여기 내가 막 와 이랬단 말이야.
응. 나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이게 살짝 있다 가면은 확 해봐 하는 거구나.
그래, 그 짖는 건 오순이밖에 없는데. 없어. 다 먹었어 이제.
근데 가서 막상 가서 보면은 가만히 있어.
어.
만지라고 짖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아는
음.
다 먹었어.
사람인 거예요. 분명 자기가 볼 때는 저 사람이 나를 만져야 되는데 아는 척을 해야 되는데 왜 그냥 가지? 그럴 때 짖어요.
아, 저기 옛날에 저기 울타리 쳐 있고 막
생판 모르는 사람한테는.
예.
예, 예.
지하에 있을 때 그때부터 맨날 보다가 이제
종이 먹으면 안 돼.
어.
비닐이 먹으면 안 돼.
내놔. 아.
그땐 저기 나무 의자 밑에 이게
아.
아, 에,
내놔.
예,
웅덩이였어요.
에, 에.
맞아요.
그래가지고 날
안 돼요, 뭐.
세븐.
더우니까 밑에
안 돼, 안 돼.
내놔, 내놔.
가지고 이제 시원해라고.
<laughs> 고기 기름 묻어있지?
먹는 거 아니야 그거.
닭고기 맛이 나지?
먹었어, 씨.
<laughs> 먹었어.
어떡해?
나와요, 똥으로.
똥으로 나와있어.
아, 비닐 먹어도 상관없어요?
똥으로 나와요.
똥으로 나오긴 하는데 안 먹으면 안 되지 원래는. 근데
안 돼.
이 새끼.
야, 꿀떡 삼킨 거지 그냥 꿀떡.
소화, 쑥 삼켰어?
고기 기름이 잔뜩 묻어 있어서 맛있었지?
내일 보면 알아 이제.
응.
아이고 아이고.
설사할 때 비닐을 섞여 나올 거야.
얘 똥구녕 안 보겠다 이제.
비인 쏘려면.
응.
그렇게 안 도망가네.
없어 이제. 없어. 다 먹었어. 세븐아 다 먹었어. 어디 갈 거야?
처음에 요만했는데.